번씩 공부가 안 되면 문구점 쇼핑 가가지고 신상 좀 이렇게 써보고 새로운 내 노트 이런 거 좀 세핑 까리한 거 들고 오면 약간 좀 쓰고 싶잖아요. 이렇게 펜 이런 거 사면. 그래서 한 번씩 그럴 때 쇼핑하러 많이 갔다. 자, 이 차 방정식 판별식 볼게요. 자, 판별식은 원래 근의 공식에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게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 물론 a는 영이 아니고 a 어차피 밑에 쓸 거예요. a, b, c 밑에다 써도 돼. 쓸 공간 별로 많이 없어요. 그렇다고 했을 때 근의 공식을 집어넣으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요 판별식이라고 하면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이게 이놈하고 이놈이 다 실수기 때문에 저기서는 i가 안 튀어나오고 여기에서 이제 실수인지 허수인지 튀어나오기 때문에 판별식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계수가 실수일 때만 판별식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밑에 아까 계수가 복소수인 경우, 복소수인 경우에는 판별식은 사용 못해요. 다만 근의 공식이나 근계관계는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계수가 복소수면 근의 공식 쓸 일도 거의 없을 거고 대부분 근계관계로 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번 같은 거 생각보다 당황하는데 별표 하나만 치고 별거 없어요. 어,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진다고 했는데 실수 k 값은 이게 이제 실근 나오고 실, 실수잖아요. 자, 그런데 이 범위도 아니고 값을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실근을 알파로 설정하고 대입합니다. 설정하고 대입하면 이 복소수 서로 같을 조건 쓰는 거예요. 당연히 판별식 쓰면 됩니다. 그래서 알파로 설정하고 집어넣으니까 알파 제곱 빼기 알파 i 더하기 삼 아이 더하기 k는 영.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k 삼마 알파의 i는 영. 그러면 요게 다 실수니까 이것 빵 이것 빵이라서 알파 값 삼이고 k 값 마이너스 구겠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구입니다. 자, 이 차 방정식 판별식. 그래서 요거는 항상 한글 우리가 무시했지만 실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판별식 쓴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 당연히 요 사분의 d가 영보다 커야 될 거고 절반 제곱 빼기 에이씨 영보다 커야 될 거고 이 케이 더하기 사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케이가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겠죠. 기본 문제라서 정리할 거 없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자, 다만 요거 두 개 구분해라고 비교하라고 일부러 똑같은 문제 실어놨어요. 자, 요거 실수 나가면 안 돼요. 자, 둘 다 실근 같도록 하라 했지. 뭔 차이야? 거슬리는 거 있어 없어? 거슬리는 거 최고창에 문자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거슬려 해야 된다고 했죠. 이게 딱 문자가 미정계수 들어가 있는 순간 앞에 한글 봐야 돼. 어? 이거는 이 차네. 요거는 그냥이네. 딱 봐야 돼요. 그러면 아! 그냥이면 경우 나누기 하라 해요. 첫 번째, 요게 빵인 경우, m이 일인 경우. 두 번째, m이 일이 아닌 경우. 자, m이 일 돼버리면 일 집어넣죠. 그러면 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는 영. 실근 이 같죠. 그러니까 아, 요때 되네. m이 일 아니면 이 차 방정식이니까 판별식 사분의 d가 영 이상 떠야겠죠. 그러면 절반 제곱 빼기 에이씨 요게 영 이상 나와야겠죠. 그러면 요게 뒤에 게 마이너스 이 엠이가 그 다음 빼기 삼 더하기 삼이 영 이상이니까 m이 이분의 삼 이하죠. 그럼 일인 거 포함하니까 답은 이렇게 나올 건데 이건 당연히 밑에 걸로 실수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밑에 거 요거 실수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진짜 판별식만 때려가지고 판별식이 영 이상 이렇게 때려가지고 답이 m이 이분의 삼이야. 이렇게 풀면 딱 틀리게 나옵니다. 뭐? 이 차네? m은 일이 아니네. 이거 쓰고 시작하세요. 쓰고 시작. 그래서 답은 당연히 m은 일 미만 또는 일하고 이분의 삼이야. 요게 답이에요. 일 제껴야 돼요. 그래서 출제가 되면 밑에 거로 나올 거예요. 위에 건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실수 주의합니다. 자, 이 번 이것도 뻔하죠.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당연히 k 항등식이고 결론적으로 우리는 영 곱하기 k 더하기 영은 영 요꼴로 갈 거다 라고 예상을 하는데 항상 중근을 가져가니까 판별식이 영이죠.
그래서 우리가 a 더하기 이 케이의 제곱 빼기 사에다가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빼기 b가 영, 요거 쓰고 정리하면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날라가고 사 에이에다가 뒤에 거 풀 팔에 k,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사 비가 빵. 그래서 요 두 번째 k 항등식 쓰는 거죠. 그래서 요놈 빵, 요놈 빵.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b 값은 일이겠네요. 그래서 요것도 잘 나오는 문제지만 당연히 풀어야 되는 문제. 삼 번 요거 실수주의. 자, 적어도 하나죠. 적어도 하나, 요거 합집합이에요. 합집합. 선생님이 맨날 공통부분, 연립, 교점, 교집합 다 똑같은 내용이라고 했지. 파트마다 이름이 다를 뿐. 근데 하도 연립을 하는 습관이 들어가지고 요게 적어도 하나가 허근이니까 요게 앞에 거 판별식이라고 하면 디 원이 영보다 작다. 뒤에 거 판별식은 디 투가 영보다 작다. 근데 이거 적어도 하나라서 또는이에요. 또는. 그래가지고 위에 거 풀어봤자 사분의 십 절반 제곱 빼기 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니까 요거 지금 m제곱 m제곱 빠지고 마사엠 더하기 사가 영보다 작으니까 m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써놓고 뒤에 거 판별식 쓰면 아, 이 엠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사에다가 m제곱 더하기 이 엠 빼기 일이 영보다 작다 해놓고 사 엠 마이너스 사 엠 일 더하기 오가 영보다 작다. 그러면 m이 사분의 오보다 크다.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 수직선 딱 그려서 일보다 크다, 사분의 오보다 크다. 이래놓고 막판에 자기도 무의식적으로 연립해가지고 m은 사분의 오보다 크다. 이렇게 틀리면 진짜 절대 안 돼요. 이거 합집합은 한 줄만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답은 m이 일보다 크다예요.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돼. 이게 우리가 맨날 연립을 풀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공통 부분 답 쓰는 경우 있어요. 알겠지? 이런 거 절대 틀리면 안 돼요. 합집합이에요. 수직선 한 줄만 들어가도 충분. 연립 아님.
연립 아님. 그래서 실수 조심하면 됩니다. 자, 육 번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랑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이랑 이 차 함수가 x축에 접함이랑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랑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이랑 이 차 함수가 x축에 접한다랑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차식은 는영이 없는 거고 이 차 방정식은 는영이 있는 거고 이 차 함수는 y는이 있는 거고 이 차라서 그렇지. 결국 이게 만약에 이 차 방정식으로 는영이 있다고 하면 판별식 사분의 d가 영이 될 거니까 절반 제곱 빼기 에이씨 요렇게 이게 는 영이 될 거고 풀면 딱 이분의 일 공식 딱 들어가서 A는 B는 C 정삼각형 들어가는 가장 전형적인 기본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잡으면 됩니다. 기본 문제 됐어요. 자, 그래서 이 차 방정식 판별식 마무리할게요.